안녕하세요. 소비자연금 SBPay 회원가입과 사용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하단에 플레이 구글 스토어를 클릭하시고요. 소비자연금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SBPay 소비자연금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 후 홈화면으로 나오셔서 SBPay를 찾아서 자주 쓰는 홈화면에 넣겠습니다. 이제 SBPay 웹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려면 상단 로그인 후 이용해 주세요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클릭. 좌측 별표는 필수로 넣어야 회원가입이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인증번호 받기를 클릭. 인증번호 확인 후 확인을 눌러야 됩니다. 인증되었습니다. 아이디는 3자 이상만 넣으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영문, 숫자, 특수문자 포함 8자리에서 12자리 넣으시면 됩니다. 생년월일은 주민번호 앞자리입니다. 전체 동의, 회원가입, 가입이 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클릭. 예, 이제 SBpay 회원가입을 해서 로그인한 화면입니다. SBpay를 쓰시려면은 페이 충전을 해야겠죠. 상단 우측에 페이 충전을 클릭, 충전 금액별로 나열되어 있고 원하는 금액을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10만원을 체크하고 충전하기 클릭 하면 상단 잔액 밑에 충전 계좌가 있습니다. 충전 요청한 10만원을 나의 잔액 밑에 충전 계좌에 입금하시면 1분에서 5분 후 충전이 되고 웹을 나오셔서 5분 후 SBpay를 다시 들어가면 상단 우측에 10만원이 충전됐죠. 이제 충전을 했으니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스크롤하면 결제하기가 뜹니다. 결제하기를 클릭, 잔액이 없을 시 결제가 안되니 잔액을 확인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하고 가맹점의 QR코드를 스캔하면 결제 금액과 함께 취소와 확인이 나오는데, 결제 금액이 틀리면 취소를 클릭하시고 다시 결제를 하면 되고, 결제 금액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하시면 결제가 되고 결제 금액만큼 차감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5만원이 차감이 됐습니다. 이상 소비자연금 SBpay 회원가입과 사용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